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왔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여호와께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구절을 함께 봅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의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엘리와 사무엘 두 사람 간의 영적인 세대가 교체되었습니다. 엘리는요, 자기 처소에서 점점 눈이 어두워지고 영적 분별력이 떨어지면서 누워있을 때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등불이 있는 성전에서 누워있었죠. 즉 엘리와 사무엘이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엘리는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여호와의 말씀이나 이상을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자기 처소에 누워 있었지만 이 사무엘은 말씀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에게는요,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더 이상 하나님의 손길의 역사가 떠나고 있었지만 사무엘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를 말씀으로 불러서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 드디어 사 절에서 이제 사무엘을 부르셨죠. 그러나 사무엘은요, 자신을 부른 소리가 하나님의 목소리인 줄 알지 못하여서 찾아간 곳은 누구였습니까? 엘리였습니다. 자, 근데 엘리는요, 부르지 않았다고 하니 사무엘은 다시 돌아가 누웠죠. 자, 그런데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사무엘을 부르신 장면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인데, 자, 우리 육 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아멘. 자, 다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불렀을 때 역시 사무엘은 엘리가 자신을 부른 줄 알고 찾아갔지만 역시 부르지 않음을 알고 자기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무엘을 주님께서 지금 두 번씩이나 불렀는데도 이것을 파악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그 이유가 칠 절 말씀에 나오죠. 자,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아멘. 자, 아직까지는요 하나님이 엘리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요 이미 보았지만 삼 장 일 절에 있듯이 여호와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희귀하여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거의 없는 때였죠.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깨닫고 만날 수가 있었는데 그 말씀의 능력이 희귀하니 어느 누구도 그 말씀을 체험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는 그런 역사를 맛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당시에 이 사무엘 모습이 어땠습니까? 아직 누구를 알지 못하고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사무엘은 여호와를 알지 못해서 아직 그 말씀이 그에게 나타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사무엘은 이것이 결국 계속 엘리의 목소리인 줄 알고 착각할 수밖에 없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죠. 자, 사무엘이 이제 엘리에게 찾아가니 이제, 이제 영적인 눈이 어두웠던 엘리였지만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음성임을 이 엘리, 엘리마저 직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엘리는 이제 사무엘에게 중요한 지침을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구 절의 말씀인데요. 자, 함께 또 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자, 엘리는 이제 세 번씩이나 자신에게 찾아오는 사무엘을 보면서 비록 영적으로 눈이 어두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무엘을 누가 부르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릴 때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자, 이 사무엘에게 알려주었는데, 자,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보아옵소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같이 합니다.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자, 이것이 바로 신앙의 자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은요, 듣고 싶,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영적으로, 영적으로 편식이죠. 아무리 많이 들어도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은요, 우리 모든 우리 심령 가운데 참된 신앙이 자랄 수가 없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모든 것이 나를 향한 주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에 주님의 영적인 역사가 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도 보시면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참된 겸손과 존경의 마음을 말하면서 무엇을 말씀하신지 내가 그대로 따르겠나이다. 순종의 태도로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은혜 가운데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엘리가 사무엘에게 알려준 태도가 무엇입니까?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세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심령을 가진 자들에게 오늘도 만나주시며 함께하시며 은혜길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든 귀한 성도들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 가운데 더욱더 무엇을 말하든지 주의 음성임을 늘 사모하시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주님께서 더욱더 은혜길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에 대한 진지한 자세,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귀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한 것을 내 신앙을 위한 것이니 그대로 순종하며 따르겠나이다. 그 말씀을 가지고 순종할 때에 더욱더 복된 이유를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엘리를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부르시며 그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듯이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들을 이렇게 말씀을 듣게 하시며 사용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의 아버지 하나님 그 심령의 아버지의 반응처럼 무엇을 말씀하든지 아버지여 그 말씀을 듣겠나이다. 또 아버지 그 말씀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 순종의 자세를 아버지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매수가 주님께 나올 때마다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며 그 음성이 나의 아버지 신앙과 영의 아버지의 인생을 위한 말씀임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나올 때마다 말씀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아버지여 능력과 은혜를 따라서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며 더욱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아버지 모든 아버지 모든 아버지여 아버지 땅 상, 상마다 더욱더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며 은혜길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